가운데 연약함과 부족함이 있다 할지라도 주의 보혈로 깨끗하게 하시고 이 시간 이 자리를 통하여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도 주의 귀한 은혜, 주님의 은혜를, 은혜를 통하여서 이제 주의 말씀을 들으려 합니다. 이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 성도들의 마음이 다치지 않게 하시고 말씀을 선포하는 부족한 종에게 성령의 두루마리를 덧입히셔서 주님이 주시는 그 말씀으로 새 힘을 입는 귀하고 놀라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도 이 자리를 함께하기를 원하지만은 여러 형편으로 인하여 함께하지 못하는 우리 성도들도 있습니다. 그분들에게도 은총을 더하시고 함께할 수 있는 여건과 능과 환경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자리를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마지막 주에 주 앞에 나와서 힘써 예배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여러분에게 놀라운 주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당부의 말씀드립니다. 우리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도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우리 성도님들 꼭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요, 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금년 한 해 달려온 것이 주의 은혜였습니다. 꼭 기억하시고 고백하며 또한 그 마음으로 새로운 한 해를 잘 준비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제가 어, 이 오늘 이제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도 마지막 아, 주일 오십이 번째의 저 주일을 드리는데요. 아, 이제 우리가 우리 성도님들 아마 그랬겠지만 매년 이맘때가 되면은 어, 사람들이 많이 하는 게 있죠. 송년회, 망년회 많이 하죠. 뭐 옛날에는 망년회라고 하는데 요즘에 송년회 많이 이렇게 합니다. 송년회든 망년회든. 자, 우리가 송년회, 망년회 그 의미를 한번 봅니다. 망년회라는 것은 잊을 망자를 쓰죠. 아, 이제 금년 한 해, 아우 지긋지긋한 이 한 해 빨리 잊어버리자. 송년회도 비슷해요. 보낼 송자. 아, 이 한 해 빨리 보내버리자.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빨리 보내고 빨리 잊어버리고 내년에는 뭔가 잘 해보겠다. 뭔가 잘 살아보겠다. 자, 우리가 한번 생각해봅니다. 빨리 잊어버리고 빨리 보내버리면 과연 내년은 잘 살 수 있냐는 거예요. 분명한 것은요, 금년 한 해에 대한 분명한 반성과 아, 돌아보지 않으면은요, 내년도 마찬가지로 모습 살아갑니다. 이게 사람들이 매년 똑같이 가는 이유가 그냥 보내버리고 그냥 잊으려고 하기 때문에 문제가 돼요. 계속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똑같이 반복을 해요. 그런 면에서 중요한 것은 그냥 송년회가 아니라 이 한 해를 내가 안 보내려고도 가게 돼 있어요. 내가 잊지 않으려고 해도 시간 지나면 잊어집니다. 중요한 것은 어떻게 보내고 어떻게 잊느냐. 즉 내가 금년 한 해의 삶을 돌아보면서 나의 부족한 것들, 나의 연약한 것들을 보고 그 부분들이 잘못된 거 있고 부족한 거 있으면은 반성하고 회복하고 보내고 잊어가는 것이 중요하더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요, 이게 뭐, 환풍기 돌린가요? 한번 보세요. 한번. 네? 아, 그런가요? 음, 그 우리가요, 이 내가 금년을 반성하려고 하면은요, 한 가지 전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반성한다 그러면 그냥 반성한다 하는데요, 반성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전제되는 게 있습니다. 기준이 있어야 합니다. 내가 어떠한 기준에 의해서 제대로 살았는가 못 살았는가가 있어요. 도덕적인 기준으로 잘 살았느냐 못 살았느냐, 세상적인 기준으로 잘 살았냐 못 살았냐, 우리 신앙인으로서 보기에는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여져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기준이 되면은 내가 잘못된 것이 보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 면에서 우리는 오늘 말씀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금년도 마지막 주일에 왜 이 요한복음 마지막 이 부분을 했는가? 제가 말씀 한 주일을 준비하면서 이 말씀이 마음에 와닿은 것이 뭐냐면은 이 상황 때문이에요. 이 상황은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이 베드로와 제자들이 이전에 베드로가 예수님이 어, 너희가 나를 버리고 도, 어, 나를 아, 나를 나를 도망 어, 따라서 도망갈 것이다. 그랬을 때에 베드로가 그랬잖아요. 다른 사람 다 그래도 난 안 떠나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누구보다도 도망가 먼저 도망가고 또한 심지어는 그 대제사장의 계집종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한 이런 수치스러운 시간이 있었어요. 그러한 그를 찾아오셔서 다시 제자로 부르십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에서 그에게 물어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모습을 통해서 이제 우리가 볼 것은 뭐냐면은 예수님이 그에게 이 땅의 삶을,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의 삶을 마무리하고 이제 떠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당부한 삶이에요. 이 삶을 어떻게 살 것인가? 그러니까 이것은 단순히 제자들 베드로에게 당부한 삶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 당부한 거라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가 한 해를 정, 이제 마무리하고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하면서 생각할 것은 주님이 당부했던 한 해의 삶을 잘 살았는가 봐야 한다는 거죠. 그냥 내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의 기준은 뭐냐면은 주님이 우리에게 당부한 삶을 살았는가라는 걸 보자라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제 과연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한 삶이 무엇인가, 그것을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요, 주님께서는요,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사명을 감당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봅니다. 예수님께서 아까 찾아오셨죠. 그래 와서 그에게 묻죠.
이게 뭐라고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이 말 들었을 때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요? 불과 이게 뭐 불과 몇 달 차이도 아니에요. 사, 뭐 사흘 전이란 말이에요. 사흘 전, 사, 뭐 이제 이 돌아가신 후 이제 다시 부활하셨는데 며칠 만에 왔는가 이제 정확히 하는가 한 뭐 일주일 잠깐 뭐 그 안짝이란 말이에요. 근데 오셔가지고 물어보는 거예요. 네가 나를 이 사람들보다 더 사랑하느냐? 그 전에 뭐라고 했나요? 다른 사람은 다 버려 도망가도 나는 절대 안 도망가겠습니다. 큰 소리 땅땅 쳤는데 예수, 그가 도망갔어요. 부인했어요. 근데 예수님 와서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베드로의 마음은 참 힘들었을 거예요. 그럼 우리 생각입니다. 예수님은 왜 이 질문했을까? 예수님이 뭐 소위 뭐 하나님의 아들이신 분이 그 인간적으로 쫀쫀하게 말이야, 그 도망갔다고 아 와서 따지고 있는 거냐? 그런 말은 아니에요. 예수님이 지금 따지는 말은 아닙니다. 이 말의 의미를 알아야 할 필요가 있어요. 여기서 이 그 말했을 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이 질문이 세 번이 나오죠. 근데 이것이 어, 우리말로는 사랑하느냐라는 말이 똑같지만은 원어에 가면은 좀 다릅니다. 이게 다르게 되어 있는데 사실 이제 이 말이 다른 것이 뭐냐면은 먼저 첫 번째와 두 번째는요. 이 먼저 예수님이 말하는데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할 때 사랑이라는 말의 단어를 뭐냐면은 우리가 잘 아는 아가페 있죠. 아가페라는 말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완전한 사랑을 의미하는 아가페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아가파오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말합니다. 네가 나를 아가파오 하느냐라고 물어봐요. 첫 번째와 두 번째. 그런데 베드로가 말합니다. 여기서 말합니까? 베드로가 이럴 때 어, 내가 주님, 어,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그런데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이라는 데서 이 사랑이란 말이 뭐냐면은 아가파오라는 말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과 사람의 우정의 의미를 쓰는 필레오 있잖아요. 필레오 사랑. 필레오 사랑으로 말해요. 내가 주님을 필레오 하는 줄을 주님이 아시나이다. 예수님은 너는 나를 아가파오 하느냐 그런데 베드로는 나는 필레오 합니다. 필레오 사랑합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또 그래요. 근데 나중에 그래서 세 번째 예수님께서 다시 묻습니다. 세 번째는 아가파오가 아니라 필레오 하느냐라고 물어봐요. 필레오 사랑을 하느냐. 그러면 그랬을 때 베드로가 고민하면서 또 다시 필레오 사랑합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왜 이렇게 말했을까? 왜 말했을까? 우리가 여기에서 예수님께서 말합니다. 네가 나를 아가파오 하느냐. 그리고 나서 제일 처음에 말한 거죠. 내 양을 먹이라. 네 양이 아니에요. 내 양이에요. 예수님 말합니다. 내 양을 먹이라. 그리고 두 번째가 말합니다. 내 양을 치라.
세 번째는 다시 내 양을 먹이라. 그러면 먹이는 것과 치는 것이 뭘까요? 양을 먹이는 것은 양육하는 거예요. 치는 것은 올바로 인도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이 단순히 이것이 사실 이제 사도로서의 부름을 받은 것은 베드로가 하나 예수님께서 남겨놓은 그 양들을 양육하고 이끌어가는 사명으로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말하는 것이 뭡니까? 네가 나를 진짜 내가 너를 사랑한 것처럼 이렇게 완전한 사랑을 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사랑하는 줄 압니다. 네가 나를 완전하게 사랑한다면 그 사랑을 가지고 내가 너에게 남겨놓은 양들을 먹여라. 그리고 네가 나를 그렇게 완전하게 사랑하면 내가 너에게 남겨놓은 양들을 이끌어가라. 그리고 나서 나중에 필레오 사랑을 말했잖아요. 그것은 뭐냐면 네가 설령 인간적으로 부족해서, 그러니까 여기서 베드로가 하죠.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강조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아신다는 의미예요. 내가 너를 안다. 네가 부족해서 나를 아가파오 사랑까지 못하는 걸 안다. 그러면은 필레오 사랑을 한다 할지라도 그 사랑으로 내가 너에게 맡겨놓은 양들을 먹여라. 이것을 먹인다는 것은 단순히 먹이는 것만 아니라 먹이고 치는 것 전체를 말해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것을 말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너 왜 나 버렸어? 너는 말로 그래놓고 왜 버렸어? 이게 아니에요. 그건 다 지나고 나서 네가 나를 사랑한다면, 네가 나를 사랑하지만은 그런데도 네가 부족해서 나를 버린 걸 안다. 그것이 네가 나빠서가 아니라 네가 연약함이라는 걸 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 네가 나를 사랑한다면, 그럼에도 사랑한다면 내가 너희에게 남겨놓은 이 양들을 먹이고 이 양들을 치라, 이끌어가라. 즉 내가 너에게 맡겨준 사명을 감당하라 라는 거예요. 우리가 삶 가운데서 이것을 기려야 합니다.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그럽니다. 신앙생활하면서 주님, 내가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내가 주를 위하여 충성하겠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말합니다. 네가 나를 사랑한다면은 말로 떠들 게 아니라 내가 너에게 남겨놓은 한 양들을, 연약한 영혼들을 가르치고 이끌어가고 세우는 일을 하라. 뿐만 아니라 내가 너에게 남겨놓은 여러 가지 사명들을 감당하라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 생활에서 보면은 의외로 이게 많습니다. 말은 주님 내가 사랑합니다. 내가 주님에 충성합니다. 그런데 영혼에 대해서 관심 없어요. 연약한 영혼들 살리는 것보다는 내가 교회 안에서 기득권을 유지하는 거에 더 관심이 많아요. 내 기득권을 누군가가 뺏어간다면은 혈안이 돼가지고 싸우려고 그래요. 영혼을 살려하고 연약한 영혼을 세우는 것에는 무관심해요. 그리고 주님을 사랑합니다 말을 하는데 내 주님께서 맡겨놓은 사명은 감당하지 않고 주님 나에게 복 주세요. 내 자녀 잘 되게 해주세요. 나 돈 벌게 해주세요. 나 편하게 해주세요. 죽을 때 건강하게 잘 있다가 잘 죽게 해주세요.
그 건강 가지고 뭐 하려고? 그 돈 가지고 뭐 하려고? 주를 위하여 살겠다는 사명 감당을 하지 아니하고 주님이 사랑합니다만 하면서 돈 주시면 내가 그까지 세상에서 좀 마음껏 즐기다 가겠습니다. 이걸로만 있단 말이에요. 주님께서는 그러지 않아요. 네가 나 사랑하면, 네가 나를 사랑한다면 내가 너에게 맡겨놓은 사명 감당해라. 맡겨놓은 사명 감당하라. 그러면 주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맡겨놓은 사명이 뭔가요? 먼저는 아까 말한 대로 주님께서 그들에게 맡겨놓은 양들, 주의 복음 전하는 일에 감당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동시에 우리가 분명한 겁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 있죠. 우리는 믿음 안에서 모두가 성도입니다. 성 그리스도인이 되어요. 그리스도인이 우리의 그냥 이름이 아니라 사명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살려고 그래요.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야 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야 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살아야 해요. 이름만 그리스도인, 이름만 사랑합니다라고 거룩함은 사람들의 눈만 피하면 거룩함 포기하고, 예배는 내가 상황에 따라서 드리면 좋고 말면 말고 그냥 던져버리고 하고, 교회 와서 예배를 드려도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지 아니하고 몸만 하였지 뭐 마음은 세상에 가 있는 그런 모습으로, 그리고 예배도 아니고 뭣도 아니고 이상하게 드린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말로는 주여 사랑합니다 하지 마세요. 그런 말 하지 마세요. 거짓말이에요 그거. 진짜 사랑한다면은 예수님께서 말합니다. 네가 나 진짜 사랑한다면은 설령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완전한 사랑하지 못하더라도 인간적인 필레오 사랑이라도 한다면은 내가 너에게 맡겨놓은 사명 감당해라. 우리가 감당한 사명은 주의 복음이고 주님을 예배하는 것이고 거룩한 성도로서 살기를 몸부림치는 거예요. 이것이 주님께서 맡겨놓은 사명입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 동시에 말씀하는 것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는 것은 기회가 있을 때 최선을 다하라는 거죠. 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이번에 성탄절 행사를 하면서 말씀드렸죠. 우리가 어디 가서 이런 것을 보겠냐. 제가 우리 이번에 남전도회 하시는 분 보면서 참 내가 보면서 얼마나 은혜 받고 감동했는지 몰라요. 아, 참 지금 현재 보면은 평균 연령이 다 이렇게 칠십 대가 다 되시잖아요. 아, 어떻게 칠십 대 다 되는 분들이 머리에 이거 띠를 띠고 이게 해요. 아, 진짜 제가 그거 동영상 만들어 놓고 두고두고 감상하려고 그래요. 아유, 참말로 그냥. 그러면서 제가 느낀 것이, 그리고 또 여전도회도 그렇잖아요. 아우, 빨간 옷 입고, 아우, 내가 참말로 그냥 감동이에요, 감동. <laughs> 자, 그런데 제가, 제가 생각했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때문이라고 봐요. 그리고 동시에 하실 수 있는 기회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제가 이번에 이제 그 행사 끝나고 나서 카페에서 이제 마무리하시는 몇몇 분하고 앉아서 카페에서 커피 한잔 하면서 제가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실 제가 이번 성탄절을 준비하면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 전에 제가 모아놓은 동영상들, 촬영해놓은 동영상들을 이렇게 넘겨보게 됐어요. 그런데 그러면서 생각하는 것이, 아, 그렇구나라고 생각한 것이, 불과 몇 년 전 그 동영상들을 쭉 보는데 그 당시에 계시던 분들이 안 계신 분들이 많아요. 그 당시 계신 분들이 안 계세요. 즉 그분들이 세상을 떠나신 분들이 많더라는 거죠. 우리가 분명한 것은 내가 하고 싶어지만은, 하려고 하지만 그 기회가 항상 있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저는 그런 면에서 이번에 우리 남전도회나 여전도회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사실 뭐 앉았다가 일어날 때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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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나오긴 하지만은 그래도 열심히 하신 거 너무너무 아름답고 너무 소중하고 참 잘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아이고 아이고라도 하면서 할 수 있다는 것이 귀한 시간이에요. 그것이 때 할 수 있는 것이 참 복이에요. 자주 말씀드리지만 내년에 여러분이 할 수 있다는 보장 없습니다. 장담 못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도 바로 그것을 말씀하세요. 십팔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베드로가 어떻게 죽을 것을 예언하시는 말씀이죠. 우리 십팔 절 한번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 띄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그러죠. 네가 젊어서는 네가 스스로 띠뛰고, 띠다라는 것은 일을 하기 위해서 허리를 묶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네가 스스로 허리를 묶고 뭔가 일을 했지만은 여기는 말합니다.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 띠 띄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가라. 이것은 나중에 그가 죽음을 맞이하는 것에 대해서 말해요. 다른 사람에게 끌려가서 이제 순교하게 될 것을 의미하는데, 그러니까 지금 현재 그 이걸로만 보면 어떤 단순히 그의 죽음을 말씀하는 것처럼 보여져요. 그런데 십구 절 하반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말합니다. 그를 향해서 나를 따르라. 네가 젊어서는 네 힘으로 뭔가 일을 했고 나중에는 내가 다른 사람이 너를, 너를 강제로 끌고 가서 너를 죽게 하겠지만 하는데 지금 너는 나를 따르라는 거예요. 즉 다시 말해서 지금 네가 힘 있고 능력 있고 뭔가 할 수 있는 이때에 나를 따르는 삶을 살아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말의 의미를 이 항상 마음에 담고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제가 사실 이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은 목회를 하면서 목사로서 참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많은 분들이 그래요. 목사님 바빠서요. 먹고 살라고 그러니까요. 근데 그 진짜 바쁘고 먹고 살라는 게 아니라 그 시간에 놀러 가요. 뭐 이때라도 좀 놀러 다녀야죠. 물론 맞습니다. 세상 사는데 우리 절, 믿는, 믿는 사람들이라고 해서 막 세상에 못 가고 그러면 답답하죠.
힘있고 능력 있고 건강하고 경제적 있고 내 발로 뭔가 할 수 있을 때 주를 위해서 내가 하겠습니다라보다는 이때 아니면 내가 언제 노냐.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이때 아니면 어디 가느냐. 세상으로 들로 돈 벌로 막 내가 젊어서 내가 힘이 있으니까 간다. 정작 그것을 가지고 주를 위해 살겠다는 마음이 없는 사람을 만날 때가 너무너무 답답해요. 그런데 분명한 것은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이 시간이 어느 한순간에 금방 끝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는 내가 하고 싶어도 못해요. 오늘 여기서 말한 대로 네가 늙어서는 네 뛰고 네 힘으로 하고 싶지만은 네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너를 뛰고 갈 것이다. 다른 사람이 끌고 갈 거라는 거예요. 제가 언젠가 우리 성도들에게 한번 소개한 적이 있는데 제가 지금도 마음에 남는 것이 있어요. 어느 요양병원 의사가 했던 말입니다. 의사가 하는 말이 어느 환자의 어, 거기 있는 이제 그 요양병원이면 다 연세 드신 분들이잖아요. 그분들이 와서 그분들의 거처에, 거취에 대해서 대, 대화를 하는데 누구하고 이야기합니까? 요양병원에 있는 분 대화, 대화를 누구하고 해요? 보호자하고 하죠. 보호자하고 하는 거예요. 이분은 앞으로 어떻게 치료하고 어디로 가고 어떻게 하고 그래요. 그러면 옆에 있는 환자가 답답하니까 물어보죠. 야, 나 어떻게 하냐? 나 어떻게 하냐? 그러면 뭐라고 합니까? 자세히 설명합니까? 아니요. 엄, 만약 어머니가 보면서 엄마는 좀 가만히 계셔. 아버지가 물으면 뭐라고 합니까? 아버지 가만히 계셔. 내가 알아서 할게. 의사는 뭐라고 합니까? 환자님은 가만히 계세요. 이게 얼마나 모순이냐면 정작 본인이 가는 길에 대해서 본인이 하는 데서 본인은 몰라요. 본인은 몰라. 자녀하고 의사가 알아서 결정해요. 내가 가는데, 내가 치료받는데 내 의사는 전혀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의사가 그런 말이에요. 어느 날 자기가 보니까 정작 우리가 환자의 인권을 생각하는데 환자의 의견이 무시되고 있더라는 거죠. 아무도 환자에 관심이 없더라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요, 우리가 조금 더 지나면 그럽니다. 아니요, 지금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이미 지금 여러분들이 나이가 상당히 먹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녀가 여러분하고 자세하게 상담하나요? 아니, 저도 보니까 우리 애들이 막 내 맘대로 가요. 어, 기분 나빠요. 그래서 제가 어쩐 때 보면 그런데 저희 어머니 생각이 막 나요. 제가 저 그 전에 우리 어머니 앞에서 뭐 하면은 어머니 뭐 우리가 하니까요, 우리가 알아서 할게요. 그러면 어머니가 막 화를 냈거든요. 근데 그때는 왜 그러지? 그런데 그러더라고요.
우리 성도님들이요, 이게요, 꼭 이게 뭐 일반적인 육신적이지만 우리의 삶 마찬가지. 하나님 앞에서요, 내 힘으로 내 발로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는 것이요, 길지 않습니다. 짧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래서 말해요. 네가 젊어서는 했지만 늙어서는 그렇게 될 테니까 지금 너는 나를 따라. 뭘 따르는 것이 뭡니까? 믿음으로 주의 사명을 가는 거죠. 주님의 살, 삶을 따라가라는 거예요. 그럼 주님께서 사셨던 삶이 무언가요? 주님께서는 먼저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 감당을 위하여 최선을 다했습니다. 하나님을 열심히 사랑했습니다. 틈만 나면 하나님과 교제하는 교통의 삶을 살았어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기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우리가 따라가야 할 주님의 삶은 바로 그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금년 한 해 마무리하면서 한번 저는 우리 성도님께 당부하고 싶습니다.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금년 한 해 주님을 따르는 시간을 얼마나 됐습니까? 내가 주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과연 주님을 따르는 시간이 얼마나 됐습니까? 내 힘으로 내 능으로 뭔가 할 수 있으니까 나를 위해서 열심히 살긴 했지만은 주를 위하여 사는 시간들이 과연 얼마나 됐냐라는 거죠. 그런 면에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드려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온전한 자기의 삶에 집중해야 한답니다. 우리가요, 오늘 성도님들, 저, 저는 제가 가급적이면 이제 정치적인 것을 안, 말하려고 안, 안, 말을 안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요즘에 보면서 한국 교회가 많은 성도들을 보면서 좀 아슬아슬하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오늘날 우리나라가 참 답답하죠. 참 안타깝습니다. 그냥 뭐 안타깝다는 게 아니라 진짜 그냥 속이, 속이 답답해 그냥 참 힘듭니다. 이게 뭐, 뭐 여당이든 야당이든 서로 자기 이익만 가지고 그냥 하지, 국민들은 관심도 없고 경제는 관심도 없고 막 이 나라가 이래가지고 괜찮겠나 뭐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런데 많, 뭐 의외로 많은 목회자들이 들어가고 어떤 사람은 오히려 정치화된 모습으로 막 합니다. 막 정치 집회 앞장서고 막 이런 모습을 해요. 물론 나라가 하는 것도 한 답답하고 한심하지만은 또한 거기에서 정치화, 교회가 정치화되는 것이 저는 더 위험하다고 봐요. 나는 왜냐하면요, 과연 주님께서도 그것을 옳다라고 하겠는가라는 겁니다. 오늘 여기서 보면은요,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가요, 이 예수님께 물어보죠. 자기 예수님께서 자기의, 자기의 순교를 말씀하셨을 때에 그 예수님께서 오늘 이 요한복음을 쓴 요한, 요한 사도의, 사도가 아마 제일 막내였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를, 그를 위해, 그에 대해서 묻습니다. 저는 어떻게 될까요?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하시는 말씀이 있죠. 이십이 절입니다. 이십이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자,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네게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너는 무슨 상관이냐는 거예요. 즉 다시 말해서 네가 저에 대해서 상관할 게 뭐냐. 네가 지금 신경 쓰고 상관할 것은 너 자신이다. 나를 따르는 일이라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 생활을 보면은 의외로 그런 게 많습니다. 이 막 정치에 대해서 제가 물론 제가 하지 마, 제가 생각을 갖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자기의 생각과 자기 입장과 자기 주장 분명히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자기 의견을 말할 때는 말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가 신앙의 삶을 포기하고 그 길로 가서는 안 된다는 거죠. 우리에게 먼저 주어진 것은 뭐냐? 바로 주님을 따르는 삶을 먼저 살아야 해요. 이런 이 어려운 시대일수록 나가서 누구를 비판하고 비난하고 정죄하고 공격하는 것을 앞장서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현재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데 우선해야 한다는 거예요. 즉 하나님을 예배하고 즉 양들을 양육하고 내가 먼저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해요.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그런 게 있습니다. 다른 누군가가 잘못된 것을 보면서 그걸 정죄하고 공격하면서 내가 거룩해진 걸로 착각을 해요. 그런데 남의 잘못을 공격한다고 해서 내가 착해지고 거룩해지는 거 아닙니다. 그거 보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봐야 해요. 내가 이런 때 올바로 서는가. 지금 주님께서 말하는 것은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이게 무슨 상관이냐. 지금 그것에 대해서 네가 하지 말고 너는 나를 따라. 너는 나 따르는 일에 최선을 다하라. 지금 현재 우리가 이 시대가 어려울 때에 우리가 지금 현재 할 수 있는 거는 세상에 물론 거룩한 영향을 끼쳐야 하는데 이것이 거룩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으로서 영향을 끼쳐나가야 해요. 그리스도인의 삶을 포기하고 예배 포기하고 또한 성, 성화되는 삶을 포기하고 다른 사람 비난하고 정죄하고 공격하고 나라 욕하고 막 거기에 저 흥분하고 분노하고 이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런 면에서 우리가 생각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감당해야 할 사명들이 뭘까? 여러 가지 많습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달란트의 비유를 보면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달란트가 다 다릅니다. 문제, 이 다, 문제는 이 달란트가 다를지언정 틀리진 않아요. 틀린 것은 뭔가 옳은 것과 잘못된 것이 있다지만은 다른 것은 서로가 다를 뿐입니다. 큰 것이 있고 작은 것이 있을처럼 보일 수 있지만은 중요한 것은 나에게 맡겨진 달란트에 최선을 다하는 거죠. 그거 위해서는 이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뭐냐면 내 달란트는 다른 사람 달란트와 비교하면 안 돼요. 이것을 달란트를 땅에 묻어서는 안 돼요.
주어져 있는 달란트를 가지고 내가 할 수 있는 달란트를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해야 해요. 나라가 이렇게 어려울수록 힘들, 사회적으로 힘들수록 내가 그걸 누군가를 공격하고 비난하고 정죄하고 분노하는 삶이 아니라 이럴 때일수록 더 거룩한 모습으로, 이럴 때일수록 더 거룩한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영혼을 살리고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하나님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 삶을 살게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야 해요. 이런 때 우리가 중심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소망하는 것은요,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땅이, 우리, 우리 모든 예사랑교회 성도님들 이천이십사 년도를 마무리하면서 이러한 주님의 당부 꼭 기억하시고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잘 달려가셔서 이천이십오 년도를 마무리할 때에 여러분 모두가 아름다운 모습으로 이 자리에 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귀하신 은혜를 진실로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을 이천이십사 년도 한 해를 잘 붙들어 주셔서 여기까지 잘 달려오게 하시고 또한 한 해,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하게 하셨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 참으로 지금 지난 금년 한 해 동안 연약하고 부족했던 것 다 용서하시고 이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잘 세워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